지금 이 말씀을 들려주고 있는 그들의 상황은 어떤 상황이냐면 노역이 끊어지지 않고 있습니다. 하루하루 살아가는 게 버겁습니다. 정말 내일이 돌아온다는 사실이 그에게는 너무 힘든 일들이었을 때, 그때 그 문제를 해결해 주면 좋을 텐데 나는 여호와라 이 말을 네가 가서 내 백성에게 전하라 이렇게 말씀하시고 계십니다. 하나님께서는 적어도 이 말씀을 내 백성에게 말씀하실 때는 두 가지 의미만큼은 내 백성이 알아라. 그 첫 번째 의미가 뭐냐면 여호와 하나님은 불가능이 없다는 것입니다. 이미 오래전부터 나는 여호와, 그래서 너의 조상 아브라함과 그리고 이삭과 야곱에게 늘 나타나서 나는 여호와인 것을 말씀해 주셨습니다. 그런데 지금은 저들은 나는 여호와가 들려지지 않고 있습니다. 왜일까요? 형편이 어려워요. 그 여호와시라면 어찌 내 형편이 이럴 수 있을까? 그래서 너희들이 내가 여호와임에도 불구하고 너희 조상 대대로부터 내가 여호와로 너희들에게 나타냈음에도 불구하고 너희들은 아직 듣지 못하고 있다. 너희를 내 백성으로 삼고 나는 너의 하나님이 되리니 나는 애굽 사람의 무거운 짐 밑에서 너희를 빼낸 너의 하나님이 여호와인 줄 너희가 알리라. 그렇습니다. 우리 하나님은 불가능이 없습니다. 살아있는 자를 죽이기도 하십니다. 없는 것을 있게도 하십니다. 있는 것을 단숨에 없애실 수 있는 하나님이십니다. 낮은 자리에서 높은 자리로, 그리고 높은 자리에서 낮은 자리로 우리를 그렇게 인도하실 수 있는 우리 하나님이십니다. 모든 것이 가능한 우리 하나님이세요. 그런 때 거기에 던지는 두 번째 의미가 있습니다. 그 두 번째 의미가 뭐냐면, 그런 하나님이 계시다면 왜 이렇게 힘들게 하십니까? 사도 바울이 매를 얼마나 맞았는지 몰라요. 그리고 깊은 감옥에 갇히고 간수들은 다 둘러싸여 있습니다. 지금 사도 바울이 또 실라가 이 상황이 만나게 된 것이 이유가 두 가지요. 이유를 여러분들이 알면 더 기가 막혀요. 그 이유 두 가지가 무엇이냐면 아버지가 인도하신 거야. 그것도 더 정확하게 말하고 있어요. 어떻게? 환상까지 보여주시면서 하나님이 가시라고 한 곳이야. 그럼 하나님이 가시라고 한 곳이면 어떻게 지금 이 감옥에 우리를 가둬놓을 수 있을까?
여러분들이 이럴 수 있습니다. 나는 하나님께서 예배드리라고 했을 때 예배드리고 있어요. 하나님 앞에 내가 헌신하라고 해서 나는 헌신하고 있어요. 아버지께서 내가 말씀하라고 해서 이 말씀을 내가 순종하고 있어요. 그런데도 불구하고 바울과 같은 상황을 맞닥뜨릴 수 있을 때, 그때 범사에 나는 여호와를 인정하는 사람, 그는 기도해요. 그는 찬송할 수 있습니다. 두 번째 이유가 뭔 줄 아세요? 주님 사역한 거예요. 귀신 내쫓는, 근데 사역했는데 그가 지금 들어간 곳은 감옥이에요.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, 막막할 때 많이 있습니다. 앞이 안 보일 때가 많이 있습니다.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인도하면서 그것을 벌써 미리 나는 이렇게 인도하는 하나님이야. 그래서 나는 여호와야. 그래서 범사에 하나님을 인정하고 살기를 원하시는 우리 하나님이세요. 고통 속에서도 우리 여호와가 내 하나님이십니다. 나는 이때도 여호와라. 이때도 여호와라. 우리 모두가 그 하나님의 음성 듣고 매 순간마다 승리하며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.